구십구 비트코인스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페페코인 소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하루 동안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인데 시장의 알트코인들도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페페는 어떻게 될까요? 페페는 천백사십팔 포인트 근처 지지선에서 반등하며 새로운 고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점점 좁은 범위로 압축되다가 하락 삼각형을 돌파했고 이제는 이전 압축 구간 위에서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만약 모멘텀이 천이백 포인트 이상에서 유지된다면 다음 저항 구간까지의 상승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라는 포스팅이었습니다. 이렇게 페페의 상승 가능성을 기대하는 분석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면 oscillator는 중립, 이동평균은 매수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잠시 암호화폐 presale 프로젝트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Solaxy crypto 아이씨오인데요. 세계 최초의 솔라나 layer 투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현재 presale이 진행되고 있으며 종료가 얼마 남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presale 단계에서 사천칠백만 달러 이상 모금했고 현재 종료까지 사 일 정도 남았네요. 공식 웹사이트에서 카드 또는 암호화폐로 직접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사천칠백만 달러 이정표 돌파를 공식 발표했죠. 포스팅이 올라온 후 이십이 시간 정도 사이에 솔락시는 추가로 칠십칠만 달러를 더 모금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솔라나의 차세대 layer 투 기술을 도입해 솔라나의 장점을 극대화하면서 더 효율적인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네요. 또한 이만 오천 달러 규모의 airdrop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솔락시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 이제 다시 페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트위터에서 페페와 관련된 포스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페페가 사십 배 수익을 줄 코인이 될 것이라는 포스팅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점 매수 구간도 공유했고 이제는 상승을 기다립니다. 이 포스팅은 페페가 상승할 가능성을 보면서 이제 바닥 구간을 통과했고 사십 배 수익도 가능할 수 있다는 분석이라는 것이죠. 현재 페페의 공식 X페이지 팔로워 수는 칠십구만 오천 명을 넘어섰고 십 일에는 comfy, 즉 편안하다는 글과 함께 comfy 페페 밈을 올리며 커뮤니티와 소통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페페는 밈을 기반으로 커뮤니티를 구축해온 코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해왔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점에서 페페는 사실상 암호화폐 시장에서 규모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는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코인마켓캡을 보면 현재 전체 시장은 약 이 퍼센트 하락, 비트코인은 십만 칠천 달러 정도, 이더리움은 여전히 이천칠백 달러 선 위에서 버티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현재 공포와 탐욕 지수는 육십일 탐욕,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삼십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루 기준으로 보면 밈코인들은 약 사 퍼센트 하락 중이지만 상승세를 유지하는 코인들도 존재합니다. 현재 페페는 시가총액 약 오십억 달러로 전체 밈코인 중 삼 위에 올라있으며 시바이누를 역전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페페 차트도 살펴보겠습니다. 하루 약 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일주일 기준 약 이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페페에 대한 뉴스 기사들도 볼 수 있는데요. 도지코인 백만장자가 이제는 페페코인 백만장자가 되었고 밈코인들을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페페에 대한 긍정적인 기사도 보입니다. 자, 이렇게 페페코인 관련 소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소식들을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구십구 비트코인즈 코리아 채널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베스트월렛을 보겠습니다. 베스트월렛은 사용자 인증이나 케이와이씨 없이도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 익명 암호화폐 지갑입니다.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구십구 비트코인즈 코리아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